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양향자입니다. 성장기 자녀에게 가장 쉽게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가 바로 척추 측만증입니다. 최근 5년간 척추 측만증으로 진료를 받은 44%가 10대 청소년이었다고 하는데요. 척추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 섭취가 중요합니다. 칼슘하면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멸치죠. 오늘은 멸치를 가지고 멸치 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멸치 쌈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멸치를 내장과 머리를 제거를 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믹서기에 갈아줄게요. 씹히는 거에 좋다 싶으면은 거칠게 갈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양파는 잘게 썰어주세요. 표고버섯도 밑 기둥을 제거하고 잘게 썰어줍니다. 팬에 참기름을 두르고 표고와 양파를 넣어 볶아주세요. 된장과 고추장도 함께 넣어줍니다. 곱게 간 멸치와 다진 마늘, 물을 넣어 끓여주세요. 매콤한 걸 좋아하시면은 여기 청양고추도 이렇게 잘게 다져서 넣어주시면은 매콤한 걸 함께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끓여놨는데요. 멸치 아닌 칼슘이 풍부한 다른 생선, 마른 생선도 갈아서 함께 넣으셔도 굉장히 도움이 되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